정의의 출발점. 리더가 효를 행하면 그것을 본 사람들의 마음에 저절로 정의가 움트고 선량한 공동체가 형성된다. 부모를 공경하고 소중히 여기는 효의 마음이야말로 선과 정의의 출발점이기 때문이다. 행동은 대범하되 머리는 냉정하다. 문제가 발생했다는 급작스러운 통지를 받으면 자리를 박차고 신속히 사건 현장으로 달려가지만 허둥거리며 실수하는 일은 거의 없다. 사태가 긴급하면 긴급할수록 현장을 정확히 바라보고 냉정히 대처한다. 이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현명한 리더의 모습이다. 지나친 증오는 또 다른 악을 낳는다. 악인을 벌할 때 지나치게 노골적으로 증오를 드러내면 그 사람은 뉘우치거나 고치기는커녕 오히려 반발하여 더욱 큰 악행을 저지를 수 있다. 악인에게 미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감정이므로 벌하는 사람이 그 같은 마음을 버릴 필요는 없다. 그러나 그 증오가 지나치게 깊어지지 않도록 억제하고 조절하는 노력 또한 필요하다. 무엇보다 배움이 중요하다. 누구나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고 좋은 집에서 살기를 원한다. 그것은 군자 또한 마찬가지다. 단 군자는 그것을 최우선으로 바라지는 않는다. 맛있는 음식과 좋은 집을 얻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 그러나 돈벌이에 몰두하다 보면 배움에 소홀해지고 가장 중요한 마음의 성장을 이루지 못한다. 군자는 그것을 잘 알고 있다. 기술이 아닌 배려심이 필요하다. 집단을 통솔하는 리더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 가지 일을 능수능란하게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아니다. 사람을 올바르게 인도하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은 기술이 아닌 배려의 마음이다. 배려가 전해지면 사람은 자연히 올바른 삶으로 인도한다. 수치스러운 영화. 정의가 사라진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괴로움을 겪을 때 재물을 쌓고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은 마땅히 수치스러워해야 한다. 이처럼 어지러운 시기에 쌓은 재산이나 지위는 세상의 혼란을 틈타 손에 넣은 부정한 것이기 때문이다.
정의를 바라지 않는다면. 빈곤한 가정에서 태어나 가난의 숙명을 벗기 위해 돈벌이에 몰두하는 사람이 있다. 그렇다 할지라도 정의를 지키려는 마음을 버리지 않는다면 돈벌이 역시 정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그렇기에 악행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군자의 대원칙. 말한 것은 반드시 행동으로 옮긴다. 이것이 군자의 대원칙이다. 단 한 채라도 이를 어기면 군자로서의 신뢰는 사라진다. 그렇기에 군자는 한마디의 말이라도 소홀히 내뱉지 않으며 무책임하고 경솔하게 일을 떠맡지 않는다. 약속을 지키는 자세. 소중한 누군가로부터 지금 당신이 필요해 라는 부탁을 받으면 곧바로 달려가야 한다. 마차를 준비하는데 조금이라도 시간이 지체된다면 두 발로 뛰어서라도 서두른다. 차후에 마차가 따라오면 그때 타고 가면 그만이다. 그렇다면 결국 처음부터 마차로 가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라고 반문할지 모른다. 그러나 만약 마차가 시간에 맞춰오지 못한다면, 그래서 소중한 이가 난처한 상황에 빠진다면 어찌할 것인가. 단 몇 퍼센트의 가능성일지라도 약속한 일을 더 확실히 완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군자의 태도이다. 좋은 리더란 인품을 신뢰할 수 있는 이다. 신뢰할 수 없는 상대에게 명령을 받으면 그것이 아무리 정당한 명령, 명령일지라도 순순히 따를 마음이 들지 않는다. 사람들이 따르는 좋은 리더란 이론이나 손익계산보다는 먼저 인품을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착한 사람. 누군가가 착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물었다. 공자가 답했다. 착한 사람이란 배우지 않고도 바탕이 선하며 깨끗한 사람이다. 단, 정의에 관한 올바른 길을 제대로 배우지는 못하였기에 자주성은 있지만 독단에 빠지기 쉽다. 그리고 이것이 지나치면 자신의 독선적인 정의를 다른 사람에게 강요할 수도 있다. 이것이 군자보다 못한 점이다.
조화는 서로를 향한 존경심에서 비롯된다. 리더가 집단의 구성원을 지도할 때에는 예의로서 대해야 하며 구성원 역시 리더가 이끄는 일이라면 충성을 다해 따라야 한다. 예의와 충성심은 상대방을 존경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누구의 입장이든 관계없이 서로에 대한 존경이 수반되지 않는다면 진정한 협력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비판이 없는 집단은 필연적으로 쇠퇴한다. 리더가 제멋대로 행동하며 잘못을 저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더의 권력이 두려워 아무도 비판하지 못한다면 그 집단은 필연코 쇠퇴한다. 궁극적으로 리더의 자리는 집단의 행복을 위해 존재한다. 그런데 그 권력을 남용하여 주위에 두려움을 안긴다면 그는 처음부터 리더의 자격이 없다. 마음의 퇴보를 멈춰라. 군자는 항상 더 나아가, 나아지고자, 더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품고 있기에 매일 마음이 성장한다. 어리석은 이는 늘 편하게 살려는 생각밖에 하지 않기에 매일 마음이 퇴보한다. 이렇듯 군자와 어리석은 사람은 시간이 흐를수록 내면의 성장에서 차이가 두드러진다. 어리석은 사람은 한시라도 빨리 이러한 이치를 깨닫고 마음의 퇴보를 멈춰야 한다. 정의, 지혜, 용기를 품은 자. 진정한 정의를 마음에 품은 자는 부정한 일에는 전혀 관계하지 않기에 거리낌이 없다. 진정한 지혜를 지닌 자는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냉철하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기에 의혹이 없다. 진정한 용기를 가진 자는 정의를 관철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고 확신하기에 아무리 큰 부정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맞선다. 정의, 지혜, 용기, 이 세 가지를 모두 지닐 때 군자라 할 수 있다. 억울한 불평이 없게 하라. 하나의 집단은 몇 개의 작은 집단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집단 전체의 리더라면 꼭 갖추어야 할 중요한 마음가짐이 있다. 그것은 일부 소집단의 리더로서 당신은 나를 차별하고 무시한다라는 불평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서는 소집단을 이끄는 모든 리더의 말에 공평하게 귀를 기울여야 한다. 공평하지 못한 태도는 부분의 반발을 낳아 균열을 만들고 머지않아 집단 전체를 무너뜨린다.
실수, 그 이후의 태도. 군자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누구나 살면서 실수를 한다. 다만 군자와 어리석은 사람은 잘못을 저지른 후에 대응에서 크나큰 차이를 보인다. 어리석은 사람은 실수를 변명하고 감추기에 급급하지만 군자는 실수를 솔직히 인정하고 반성하며 그를 만회하기 위해 몇 배의 노력을 기울인다. 자신의 직분에 최선을 다한다. 자신이 책임진 자리를 벗어나 다른 일에 대해 이렇다 저렇다 지나치게 관여하는 것은 월권의 뿐만 아니라 본인의 소임을 소홀히 하는 것과 같다. 집단은 그 구성원 하나하나가 주어진 자리에서 본분을 다할 때 하나로 통합되어 올바른 길로 나아간다. 그런데 여기서 능력에 벗어난 일을 무리하게 행하다 보면 불협화음이 생긴다. 그렇기에 군자는 자신이 맡은 자리에서 직분에 충실할 것을 가장 우선으로 여긴다. 다수의 목소리에 휩쓸리지 않는다. 세상 사람 모두가 누군가를 비난하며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라고 욕할지라도 진정 그러한지 아닌지는 스스로 확인해야 한다. 세상 모든 사람이 누군가를 우러르며 저 사람은 훌륭하다고 칭찬해도 진정 그러한지 아닌지는 스스로 판단해야 한다. 이것이 군자의 태도이다. 군자는 세상의 목소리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 진실을 알리려는 자이다. 실수를 통해서도 감명을 준다. 군자는 실수를 해도 감추려고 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군자의 과실은 눈에 잘 띈다. 마치 일식과 월식이 일어나면 누구나 그것을 알아채고 하늘의 모습에 놀라는 것과 같다. 또한 군자는 잘못을 당당하게 만회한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은 그 떳떳함과 성실함에 감탄한다. 이처럼 군자는 실패를 통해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준다. 가장 두려운 것은 자취를 남기지 못하는 것이다. 군자는 눈앞의 이익이나 명성을 바라지 않는다. 다만 평생 단 한 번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아무런 업적도 남기지 못함을 부끄러이 여긴다. 자신의 뜻이 아무에게도 전해지지 않고 생이 끝나버리면 아무리 풍족한 생활을 누렸을지라도 그 삶을 후회한다.
맹목적으로 고집하지 않는다. 군자는 근본적인 정의와 믿음을 해치는 불의와는 절대 타협하는 법이 없으나 사소한 약속이나 의리를 지킨다는 명분으로 융통성 없는 결단을 내리지 않는다. 현실에 맞지 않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정한 일이므로 강행한다와 같은 맹목적인 고집은 피우지 않는다. 군자는 더 큰 정의와 공동체의 발전으로 나아가는 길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다. 진, 진심과 배려. 교사가 지녀야 할 마음가짐은 진심과 배려 두 가지로 대변된다. 즉, 타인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성심껏 하고 타인의 기분을 헤아려 주는 것이다. 언제나 이 두 가지를 잊지 않는 한 누군가를 가르칠 자격이 있다. 진실로 바른 길을 걷고 있다면, 진실로 완벽한 정의를 따르고 있다면 아무리 큰 집단을 지도할지라도 무리될 것이 없다. 사람은 진정한 정의에는 반드시 이끌리기 때문이다. 가르침에는 차별이 없게 한다. 이 사람은 허드렛일이나 하는 사람이므로 교육받을 필요가 없다. 저 사람의 부모는 성질이 못되고 고약하기로 유명하므로 저 사람 역시 가르침을 받을 자격이 없다. 라는 말은 교육의 참뜻과 정면으로 맞서는 말이다. 선천적으로 비천하거나 약한 사람은 없다. 배움에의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으로 교, 교육받을 권리는 충분하다. 어떠한 경우에도 가르침에는 차별이 없어야 한다. 그것이 교육의 기본이다. 자신을 가장 엄중히 경계한다. 자신의 잘못은 엄격히 따지고 깊이 반성한다. 한편 다른 사람의 실수를 따질 때에는 사정을 잘 헤아려 보고 동정할 부분이 있다면 관대하게 감싸준다. 이와 같이 행동하면 억울함이나 원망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줄고 사람들 또한 그러한 미덕을 본받는다. 배움을 열망하지 않는 자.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나로 성장할 수 있을까? 세상에 나아가 나의 신념과 기량을 펴려면 어떤 노력을 더 쏟아야 할까? 자신과 세상의 미래에 대해 이와 같은 간절한 열망과 고민을 품지 않는 자는 아무리 훌륭한 교사가 이끌지라도 제대로 된 배움에 눈뜰 수 없다. 교사의 역할은 배움을 열망하는 학생을 이끌어주는 것이다. 배우려고 하는 마음이 없는 학생까지도 지도할 수는 없다. 정직한 사람이 속한 집단은 점점 성, 성숙해진다. 곧은 심성을 지닌 사람을 교사로 뽑아 집단을 맡기면 그에 속한 구성원들도 점점 정직해진다. 그리고 그 와중에 정직하게 변하지 않는 몇몇은 주변에 퍼지는 정직함의 공기가 불편해져 스스로 집단을 떠나게 된다. 그로써 구성원들은 더욱 깊은 신뢰감으로 결속되어 성숙한 조직을 이루게 된다. 정의의 배려로 인도하라. 사람들을 지도할 때에는 정의와 배려를 근본에 두어야 한다. 이를 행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평소 생활에서의 예의를 확실히 지키도록 가르치는 것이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예로서 행동하다 보면 정의와 배려가 자연히 몸에 배어 나쁜 짓을 부끄럽게 여긴다. 그리하여 엄격한 제재나 징계 없이도 악행을 멀리하게 된다. 대중은 곧은 사람을 따른다. 많은 이들을 좋은 길로 인도하려면 늘 바르고 곧게 사는 사람을 뽑아서 높은 자리에 앉혀야 한다. 그럼으로써 다른 일원들도 이 사람이라면 납득할 수 있다 라고 여기게 되며 집단은 불평불만이 없이 잘 통합된다. 교육자의 마음가짐. 한 번 익힌 것은 잃어버리지 않도록 몇 번이고 복습한다. 배움에 식상하지 않고 끊임없이 정진한다. 그리고 이처럼 익힌 지식은 차후에 다른 이 또한 명확히 알 때까지 끈기 있게 가르친다. 이것이 교육자가 지녀야 할 마음가짐이다.